이번 주 로봇 같은 오성 선배님의 직무생활 한번 알아보러
가시죠.
가실까요? 네.
네. 어디 갈 땐 따로 없고 여기서 하시죠.
네, 여기서 바로 가보겠습니다. 어, 저희가 사실 정확한 직업명 그리고 직무 소개를 못 받았잖아요. 그 구단에서만.
직업명 회사원이죠.
네. 네.
네. 축구단은 회사입니다.
네.
그래서 <laughs> 회사원에 있고 지금은 입사할 때는 마케팅팀으로 입사를 했다가 지금은 경영지원 직무하면서 이제 여러분이 알고 있는 선수단의 급여를 제공한다거나 아니면 시설을 관리한다거나 혹은 저희 같은 경우는 대기업 산하에 있는 구단이기 때문에 공시, 여러분이 보는 그 박선희 교수님이 보라고 하는 다트에 올리는 공시를 올리는 업무를 제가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면 구단에 입사하신 이유가 뭘까요?
사실 저는 대학 들어가서 고민 되게 많이 했어요. 대학까지는 내가 딱 설계해놓은 로드맵에 있었는데 대학부터 이제 그 다음에 로드맵은 없어가지고 무엇을 하면 좋을까를 고민을 많이 했었고, 그러면 구단에 들어가자. 난 축구를 좋아하니까 라고 생각해서 구단에 들어갔죠.
음, 그러면 약간 취업 준비할 때 어려우셨던 점이 좀 있을까요?
어려웠던 거 사실 처음으로 내가 지나온 생활에 대해 평가를 받는 시간이 취업인 거잖아요. 뭐 처음에 떨어졌을 때는 뭐 힘들긴 했었죠. 근데 부족한 게 있으니까 떨어졌겠죠?
음, 네.
네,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저는 면접왕 이형 그 보면서 자기소개서 다 있었었고 그렇게 하면서 좀 준비했던 것 같아요.
음,
딱히 막 멘탈로 힘들거나 그랬던 건 없었던 것 같아요.
음, 로봇 같네요, 진짜.
T, T적인 사고를 좀 하셔야 돼요.
네. 아니,
세상은 녹록지 않아요.
아니 근데 제 주위에 이런 이런 분이 사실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어, 그래요?
네. 막 사실 조금 한번 실패했으면은 한번 그 숨 쉬는 그게 있어야 되잖아요.
음. 숨 쉴 틈이 어딨어요. 축구단은 저기 시즌이 시작하기 전에 공고가 많이 올라오는데 그때 딱 들이닥치지 않으면 일 년을 버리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런 부분.
음.
네.
그러니까 잘 로드맵을 잘 이렇게 항상 제이답게.
아, 알겠습니다.
네, 제이답게.
제이답게, 제이답게 살라.
네.
알겠습니다. <laughs> 그러면은 선배님의 직업에서 약간 필요한 역량 혹은 자질 이런 게 있을까요?
아, 유연한 거.
유연함.
네, 저도 사실 아직까지 유연하지는 않는데 축구단이나 구단에서 일하다 보면 사실 성적에 되게 많은 영향을 받아요. 성적이 안 좋으면 마케팅 활동이 아무래도 움츠러들 수밖에 없고 성적이 좋으면 그게 커질 수밖에 없고, 그래서 그런 외부의 상황에 대처하는 거, 그리고 사실 내부에도 갑자기 이런 업무가 생겨가지고 이런 거를 처리해야 될 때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유연함, 그리고 우선순위를 잘 만드는 거 항상. 구단은 한 사람이 한 업무만 보지 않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우선순위를 잘 정해서 당장 처리해야 될 거, 그 다음에 그 다음에 해야 되는 거, 이렇게 잘 그 사각 로드맵이 있을 거예요. 사부달 돼 있는 거, 우선수도 높, 우선순위도 높고 중요도도 높은 거, 이렇게 나와 있는 그림이 하나 있을 텐데 그런 거에 맞춰서 잘 짜는 거, 그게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음. 그러면은 혹시 현재 지금 직무에서 좀 어렵다, 약간 이런 게 좀 있으실까요?
네. 어려운 거? 사실 저는 이중 전공을 경영이나 경제를 안 했기 때문에 회계나 작은 업무를 보는데 어려, 어렵죠. 모르는 용어들이 막 튀어나오고 하니까. 근데 어려워도 어떻게 해야죠. 그냥 몸으로 느끼면서 또 하고, 안 하면 누군가 해야 되거나 아니면 그거는 그냥 내가 그 업무에, 업무로서 나를 증명하지 못하는 거잖아요.
네. 음.
그냥 공부해서 하고 그렇게 하죠. 그런 거 말고는 뭐 딱히 없는 것 같아요.
그럼 마케팅 부서에 계실 때는 또 따로 약간 어려운 점은 없었나요?
음. 마케팅 부서 있는 거?
네.
아, 계획대로 되지 않는 거?
음.
저는 되게 이렇게 탁탁탁탁탁 이렇게 하는 거 좋아하는데 마케팅 부서는 생각보다 그렇게 안 되는 경우들도 많아요. 아까 말했듯이 선수 영입이 있거나 이런 메가적인 이슈들이 있을 때는 또 이렇게 그때그때 맞게 또 조절해야 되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그런 게 힘들죠. 그리고 개인 생활이 생각보다 보존되지 않는다는 거. 음, 아무래도 주말에 일하는 직업이다 보니까.
음. 네.
그리고 경기 끝나면 여러분들 막 구단 홈페이지 이런 데 보면 사진 올라오잖아요. 그거 다 직원, 구단 직원분들이 올려놓은 거예요. 경기 끝나자마자.
어.
아니면 그 다음날 아침에 사진 올라오자마자. 이제 그런 것들이 눈에 보이지 않는 거니까.
음. 그 되게 제주의 그 컨텐츠들이 그 국내 팬들 사이에서 되게 호평이 많다고 그러더라고요. 혹시 그럼 그 컨텐츠 기획은 그 마케팅 부서에서 하는 건가요?
그쵸? 주로 마케팅 부서 안에 있는 홍보, 에스엔에스랑 뉴미디어랑 대미디어를 담당하시는 분들이 하고, 또 타 부서에서 그런 아이디어를 공유하는 시간을 갖기도 하고요.
음.
아니면 영상을 찍는 이제 대행사에서 요런 소스가 있는데 좀 살리면 좋겠다 이렇게 역으로 제안해 주시는 경우도 있죠.
음. 그럼 따로 그냥 대행사에서 해주시, 해주는 시스템이 아니라 다 이제 마케팅 부서에서.
기본적인 틀을 조금 드리죠. 그런 이제 축구단 홈페이지 잘 보면 시즌 초나 말에 그 공고라고 해야 되나? 그런 걸 나라장터 통해서 올리는 경우가 많아요.
네네.
이제 그런데 보면 해야 되는 업무들이 쭉쭉쭉쭉 나래비가 되어 있어요. 그럼 이제 그런 기본적인 틀은 주고 그 안에서 이런 거 위주로 뭐 이렇게 이렇게 뽑아내는 경우도 있고, 하다못해 쇼츠를 뽑아낼 때도 뭐 저희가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하는 방향도 있고, 그 콘텐츠 같이 찍은 팀에서 이거 나가도 괜찮을 것 같은데 어떻게 보세요? 라고 얘기해 주시는 경우도 있죠.
음, 구단에 약간 자랑하고 싶은 복지 혜택 뭐 그런 거 있을까요?
음. 네. 복지?
네.
그치. 주유?
네.
유류비 혜택?
음,
유류비 혜택 아무래도 모기업이 이그메이션 에너지다 보니까 정직원이 되면 그 에스케이 복지 카드가 나옵니다.
음,
그래서 그 복지 카드 안에서 유류비 할인도 받을 수 있고 뭐 항공권 원 플러스 원도 사용할 수 있고 그런 거, 그런 혜택.
음. 어, 그 제주 구단이시다 보니까 사실 본가는 육지이시잖아요.
그죠?
그러면 되게 비행기 많이 타실 것 같아요.
이건 사람마다 달라요. 저는 학교 다닐 때도 그랬지만 항상 집이 좋아 사람이었기 때문에 <laughs> 어디 가서 쉬더라도 집에서 쉬는 게 편해서 저는 자주 올라오는 편이긴 한데 또 그냥 출장 기회가 있을 때 올라오시는 분도 있고 가정, 가정 생활을 여기서 하시는 분들은 주말 부부 하시면서 왔다 갔다 하시기도 하고 그렇죠.
아, 아, 네. 음, 음. 아, 그래서 말인데 혹시 마일리지 공개가 <laughs> 실례가 안 된다면 네, 네,
응. 마일리지, 마일리지 오케이. 아, 근데 제가 오늘 보안 필름을 바꿔가지고 좀 기포가 아직 안 빠졌어요.
네. 아, 네.
네, 양해 좀 해주세요. 제가 원래 이런 거 기포 보이는 거 되게 싫어하거든요.
아, 그럼요. 아, 괜찮습니다.
마일리지?
네,
저는 아시아나를 위주로 타가지고
네.
그 위에 회원번호 가려주세요.
보면은 네, 다이아몬드입니다. 다이아몬드면 뭐,
다이아몬드는 오십 번.
네,
이 년에 오십 번.
이 년에 오십 번.
응, 이 년에 오십 번. 꽤 탈만해요. 이 년에 오십 번. 그러면 일 년에 삼십 번 타는 거니까. 한, 한 두 번? 세 번? 타는 거죠.
한 달에 두 번 사시면 집을 되게 자주 가시는.
응. 네.
어, 아, 제주도에서 뭐 안 하시나요, 그러면?
집에서 쉬는 게 편, 편하죠. 네. 제주도는 약간 미국 같아가지고 차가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래서 그냥 경기 때문, 뭐 일요일 경기이다 보면 아무래도 집에 올라오기가 쉽지 않으니까 일요일 경기 때 쉬거나 그렇지 않은 이상 저는 웬만하면 올라오려고 하는 편이죠.
네. 음, 아, 그럼 혹시 그 다이아몬드의 그 <laughs> 혜택은
응. 혜택? 혜택. 저기 라운지 무료, 라운지 무제한이랑 우선 탑승, 그리고 앞자리 돈 안 내고 지정하는 거.
아, 우선 답승. 어, 오,
응. 근데 이제 저기 아시아나가 스월 탈퇴한다고 해가지고 저도 지금 대안을 좀 찾고 있습니다.
아,
네.
무슨.
그래서 국내선 꿀팁 한번 알려드릴까요?
아, 네네.
일찍 오실 필요가 전혀 없어요. 딱 삼십 분 전.
국내에서는
네, 무조건 삼십 분 전. 아, 거기 들어가서 면세점도 없는데.
아, 그쵸.
응. 뭐 예를 들어 내가 열한 시 비행기다. 그러면 한 열 시, 열 시 반까지만 들어가가지고 가만히 앉아있으면 또 지연되는 경우도 많아서 저는 그 비행기 트래킹하는 어플도 돈 주고 깔았어요.
어, 트래킹 어플.
네, 왜냐면 또 제이여가지고 그 밀리잖아요. 그렇게 되면. 그래서 좀 약간 스트레스 받아 하는 경향이 있어가지고 트래킹 어플 깔고 아침부터 이제 딱 내가 타야 되는 비행기가 지금 어디서 지연되고 있나 이렇게 보는 거죠.
아, 아, 네. 저는 뭐 어디 나가야 된다.
응, 응.
공항을 가야 된다. 그럼 몇 시 비행기면 몇 시 비행기인지만 봅니다, 저는. 가면 있으니까.
음,
네.
음.
그렇게 트래킹을 해야 되나요?
하면 좋죠.
<laughs>
그러면 서두를 필요가 없잖아요. 만약에 지연이 되면 서두를 필요가 없- 딱, 딱 갔는데 아 지연이야 이러면 약간 김 빠지잖아요.
음. 아,
저는 약간 좀 스트레스를 받아가지고 그런 거에
아, 일 분 일 분이 소중하니까.
일 분 일 분이 소중하기보다는 딱딱딱딱딱 되면 좋잖아요.
알겠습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내 분야에서 일하고 싶은 학부생에게
네. 학부생에게
네, 해주고 싶은 조언이.
학교생활 열심히 하시고 학점도 어느 정도 많이 받아놓으시고 그리고 이중 전공은 좀 근본적인 학문을 하시는 게 나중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네. 음.
생각보다 축구단 대단하지 않습니다.
아니 그 그러니까 조언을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 그 하지 말라고 하신 것 같은데요?
이러면 아, 저, 조언, 조언. 아, 조언, 조언. 어, 하지 말라고 하는 게 아니라 너무 이렇게 어렵게 생각하지 말라는 거죠.
아, 네.
어.
아, 그쵸.
막상 저는 이런 말 표현해도 되나? 머리를 들이밀고 이렇게 딱 가다 보면 아무것도 아닌 일들이 되게 많아요.
네. 아,
그래서 아 진짜 대단하다, 나 못할 것 같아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일단 해봐서 되면 가는 거죠.
그쵸.
응. 그렇게 좀 거침없이 나이도 저 다 어린 편이신데 응.
한번 들이받아봐라. 음, 좋은 것 같아요.
그 안 들이받고 후회하는 것보다 응.
그쵸.
어, 쟤도 됐는데 나도 해볼 걸 이렇게 생각하는 것보다는 어, 네.
아, 어, 네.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저 잠시 임시 엠씨, 임시 엠씨 분이 그 마무리 멘트를 하나 한 게 있더라고요. 우, 네, 네, 맞아요.
그 뭐 다음 선배님 오시는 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그,
좀 약간 올드하던데.
저는 근데 조금 밋밋하긴 한데 그 푸제 선배님 나오는 거 보고 살짝 피식해버렸거든요.
응. 아, 저도 푸제 그 오빠랑 같이 수업을 들었었어요. 일 학년 때.
아,
저는 있어요. 저는 그리고 십칠 학번의 팔라비, 팔라비 선생님.
어, 신팔라비
네. 저기 인도에서 오신 분이 해?
제가 또 헬스장 같이 갔거든요.
에?
해양 스포츠 산업실스. 네.
아, 아, 요새도 수영하나요? 그
어, 요즘, 요즘도 스킨스쿠버 하고 한다고 하더라고요.
정말 극혐이었어요.
저도 재밌어요.
저는 다행히 코로나여가지고 잠실에서 하루 듣고 끝냈었거든요.
아,
아, 정말 잘 모르겠어요.
그죠.
그 수업의 필요성을.
그죠.
응. 그 안 하고 좀 등록금 좀, 좀 내려주지.
아, 아니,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박승희 교수님 좋아합니다.
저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전 양양 갔었거든요. 아. 그래서 선글라스를 챙겨갔는데 필요가 없더라고요.
응. 필요 없을 텐데. 그러니까.
다 우리끼리. 여기까지 하고 그러면은 <laughs> 약간 아,
네. 그 모르는 건 제 인스타. 제 인스타 계정에 잠겨 있어요.
네?
제가 저기 메일을 알려드릴게요.
메일 확인을 자주 하시나요?
어, 메일은 알람이 뜨니까. 응.
아, 그럼 메일 여기 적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응, 메일.
아니, 사실 그 푸제 선배님께서 저한테 그 팔로우가 왔어요.
응. 아, 진짜로?
<laughs> 그래서 아, 그래서 지금 몽골 지금 표를 알아보고 있거든요.
그 섭외를 한번 해봐요. 몽골 좀 비싼데.
그러니까요. 그래서
저기 엘씨씨 싼 데 많아요. 제가 그 비행기 좀 빠삭해가지고.
아,
응, 거기 제주항공이나 이런데 울란바토르 가는 거 있으니까 좀.
아니 그럴 필요 없이 그냥 여기서 그냥 제가 스폰서십 제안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아나
아시아나 요새 쉽지 않아요.
푸제 선배님 한번 뵙는데 도와주시면 저희가 사 편짜리 푸제 선배님 편.
응, 뭐 이거는 아, 그 학생에서 하는 거고 저는 이제 발을 빼니까.
아, 네.
응, 응.
또 이렇게 선을 그으시네.
응, 응.
알겠습니다.
명확하게.
네.
일단 우리 사이선. 응, 응, 응.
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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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선이, 아, 네, 알겠습니다.
응, 응, 응. 그래서 안 넘어가잖아요, 지금.
아, 네, 알겠습니다.
응.
그러면은 선배님 세 분만 추천해 주세요.
세 분?
네.
하, 제가 사실 선배님 잘 모르거든요.
네.
<laughs> 후배님도 잘 모르고.
아, 네.
세 분. 오, 프로축구연맹 양송희 팀장님.
음.
홍보팀에 계신 양송희 팀장님.
네.
넥슨, 지금 넥슨에 계실 것 같긴 한데 김기두 선배님, 일일 학번. 그리고 뭐 제 동기 추천해도 될까요?
아, 당연하죠.
저희 그 또 성대 법학 전문원 간 우리 세정이.
아, 아,
이렇게. 세정이가 굉장히 그 비하인드 스토리가 많을 거예요.
어,
음, 또 저기 무명특급.
오,
음, 무명특급에서 일했던 친구라서.
알겠습니다. 저 그 클로징 멘트가 뭐였죠, 근데?
고민수하고가 좀 재미없어가지고 <laughs> 제가 여기 맞은편에 있었던 우리 이사 학번?
네.
이사 학번 자랑스러운 프론티어 후배 친구를 임시 엠씨로 해가지고 이제 친구가 이제 다음 선배님을 만나러 한번 가겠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에 보시죠.
그리고 선물을 <laughs> 저희가 준비했는데, 네.
요거 감사합니다.
네.
제가 또 볼펜이 없으면 못 사는 사람이어가지고 가방에 항상 볼펜 넣고 다니는데 잘 쓰겠습니다.
볼펜입니다.
감사합니다.